지금 이 시간 온몸을 장애케 하는 악한 영들이 주님의 불로 타기 원합니다. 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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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선포한다. 병마야, 병마야, 몸에서 분리되라, 분리되라. 올라온다, 나간다, 나간다, 나간다. 나와, 나와, 올라와, 올라와. 몸에서 분리돼. 예수님께서 명하신다. 그 딸이 몸에서 분리돼. 그 딸을 아프게 하는 병마의 세력 지금 이 시간 분리돼, 분리돼. 나간다, 나간다. 불, 불, 불. 나와, 나와. 억울할 거 없어. 빨리 나와. 나간다, 나간다. 할렐루야, 할렐루야, 할렐루야. 몸에서 완전히 분리돼, 분리돼, 분리돼. 올라온다, 올라온다, 올라온다. 로소소소소소소소소소소. 나와, 나와. 나간다. 할렐루야, 할렐루야. 몸에서 완전히 분리돼. 나와, 나와. 나간다, 나간다, 나간다. 할렐루야, 할렐루야, 할렐루야. 로소소소소소소소소소. 나가, 나가. 억울할 거 없어. 너 그 딸 못 죽여. 너 그 딸 죽일라고 했잖아. 나와, 나와.